진주시가 지난해 예산을 삼천억 원을 남겨 내년에 쓸 돈을 저축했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. 예산은 매년 일 년 단위로 편성하는데 이게 과연 잘한 일일까요? 보도에 신동식 기자입니다.
진주시는 지난해 일반 회계 일조 이천사백삼십구억 원 가운데 이십오 퍼센트 정도인 삼천백이십사억 원을 순세계 잉여금으로 남겼습니다. 세입에서 세출 등을 빼고 삼천억 원 넘게 돈을 남겼다는 뜻입니다. 진주시는 살림살이를 알뜰하게 한 것이라며 남은 돈은 내년에 대규모 개발 사업에 쓰겠다고 밝혔습니다.
지금 신역세권 개발하는 데 써야 되죠. 뿌리산단 써야 되죠. 저희 시에 하는 사업으로서 많은 돈이 들어간 걸 미리 비축해놨다 보시면 됩니다.
하지만 돈이 많이 남았다는 것은 반대로 걷지 않아도 될 돈을 많이 걷었고 제대로 사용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진주시의회도 결산검사에서 예산 편성과 집행의 문제를 지적했습니다.
예산 편성도 잘못하고 그 예산을 또 잡을 때 너무 과도하게 잡아가지고 돈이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거거든요.
창원시를 비롯해 다른 자치단체는 대부분 순세계 잉여금이 십 퍼센트를 넘지 않습니다.
전부 다 일 년 단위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일 년 단위를 넘어서서 이게 내후년을 위해서 비축한 거다. <laughs> 이런 것은 뭐 예산의 아주 기본적인 에이비씨를 호도한 겁니다.
나라와 자치단체의 예산은 국민의 세금입니다. 알맞게 걷어서 딱 맞게 쓰는 게 원칙입니다. 예산을 많이 남겼다는 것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거나 당초 예산을 허술하게 짰다는 방증입니다. 자랑할 일이 아니라는 뜻입니다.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.